혹시 용서하지 못해서 힘들어하고 계신가요? 밤마다 그 사람 생각에 잠을 이루지 못하시나요? 상처받은 기억이 계속 떠올라 마음이 아프신가요? 오늘 이 시간 성경이 말하는 용서해야 하는 세 가지 이유를 통해 여러분의 마음에 자유와 평안이 찾아오길 기도합니다. 용서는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 이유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이유 1. 하나님께 용서받기 위해서. 첫 번째 이유는 하나님께 용서받기 위해서입니다. 마태복음 6장 14절과 15절을 함께 보겠습니다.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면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시려니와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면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시리라. 이 말씀은 충격적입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을 용서하지 않으면 하나님도 우리를 용서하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마태복음 18장에 나오는 1만 달란트 빚진 종의 비유를 기억하십니까? 왕에게 엄청난 빚을 탕감받은 종이 자기에게 100데나리온 빚진 동료를 용서하지 않았습니다. 왕은 그를 보고 말했습니다. 악한 종아, 네가 빌기에 내가 네 빚을 전부 탕감하여 주었거늘 내가 너를 불쌍히 여김과 같이 너도 네 동료를 불쌍히 여김이 마땅하지 아니하냐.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용서는 1만 달란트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남에게 베풀어야 할 용서는 100데나리온에 불과합니다. 하나님께 무한한 용서를 받은 우리가 어떻게 형제를 용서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용서하지 못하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거부하는 것입니다. 이유 2. 나 자신이 자유해지기 위해서. 두 번째 이유는 나 자신이 자유해지기 위해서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오해합니다. 용서하면 그 사람이 자유로워지는 거 아닌가요? 용서하면 그 사람이 이기는 거 아닌가요? 아닙니다. 용서는 상대를 풀어주는 것이 아니라 나를 자유케 하는 것입니다. 용서하지 못할 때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그 사람 생각에 밤잠을 설칩니다. 그 사람 때문에 화가 나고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그 사람이 나의 감정을 지배합니다. 결국 용서하지 못하면 그 사람에게 묶여 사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12장 15절은 말합니다. 너희는 돌아보아 하나님의 은혜에 이르지 못하는 자가 있는가 두려워하고 또 쓴 뿌리가 나서 괴롭게 하고 많은 사람이 이로 말미암아 더러움을 입을까 두려워하라. 용서하지 못하면 쓴 뿌리가 마음에 자랍니다. 이 쓴 뿌리는 나를 괴롭히고 내 주변 사람들까지 상하게 합니다. 하지만 용서하면 어떻게 됩니까? 그 순간 묶였던 사슬이 끊어집니다.
더 이상 그 사람이 나의 평안을 빼앗아가지 못합니다. 내 마음에 평화가 찾아옵니다. 용서는 상대를 위한 선물이 아니라 나 자신을 위한 선물입니다. 미국의 한 목사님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용서하지 못하는 것은 독약을 마시고 상대방이 죽기를 바라는 것과 같다. 얼마나 정확한 표현입니까? 용서하지 못해서 고통받는 사람은 바로 나 자신입니다. 이유 3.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세 번째 이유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에베소서 4장 32절. 서로 인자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심과 같이 하라. 골로새서 3장 13절. 누가 누구에게 불만이 있거든 서로 용납하여 피차 용서하되 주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너희도 그리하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용서하라고 명령하십니다. 이것은 제안이 아니라 명령입니다. 왜일까요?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용서는 사랑의 가장 높은 표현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생각해 보십시오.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께서 무슨 말씀을 하셨습니까? 누가복음 23장 34절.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자신을 십자가에 못 박은 사람들을 향해 용서를 구하셨습니다. 스데반 집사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돌에 맞아 죽어가면서 무릎을 꿇고 외쳤습니다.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이것이 하나님을 닮은 자의 모습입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입니다. 우리가 용서할 때 하나님의 성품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우리가 용서할 때 세상에 복음을 증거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용서할 수 있을까요? 첫째, 용서는 감정이 아니라 결단입니다. 아직 마음이 안 풀렸어요. 아직 화가 나요. 괜찮습니다. 용서는 감정이 따라오기를 기다리는 것이 아닙니다. 먼저 의지로 결단하는 것입니다. 주님, 저는 오늘 그 사람을 용서하기로 결단합니다. 이렇게 선포하십시오. 둘째, 하나님께 기도하십시오. 주님, 제가 용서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주님, 제 마음의 상처를 치유해 주세요. 우리 힘으로는 용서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은혜로는 가능합니다. 셋째, 반복해서 용서하십시오. 베드로가 예수님께 물었습니다. 주여, 형제가 내게 죄를 범하면 몇 번이나 용서하여 주리이까? 7번까지 하오리이까? 예수님의 답은 충격적이었습니다. 7번뿐 아니라 7번을 70번까지라도 할지니라. 용서는 한 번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상처가 떠오를 때마다 다시 용서를 선택하는 것입니다. 용서는 쉽지 않습니다. 때로는 불가능해 보입니다. 하지만 불가능을 가능케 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용서할 때 무슨 일이 일어납니까? 하나님의 용서가 나에게 흘러옵니다. 내 마음에 자유와 평안이 찾아옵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십니다. 치유가 시작됩니다. 관계가 회복됩니다. 축복의 통로가 열립니다. 용서는 약함의 표시가 아닙니다. 용서는 가장 강력한 영적 무기입니다. 로마서 12장 21절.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오늘 용서를 선택하십시오. 그 순간 하나님의 기적이 시작됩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에게 위로와 힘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혹시 용서하지 못해 힘들어하고 계신다면 지금 이 순간 하나님께 기도하십시오. 하나님, 저를 도와주세요. 제가 용서할 수 있도록 은혜를 주세요. 하나님께서 반드시 응답하실 것입니다. 여러분의 기도 제목이 있다면 댓글로 나눠주세요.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치유하시는 은혜가 여러분과 함께하길 축복합니다.